네, 안녕하세요. 탐물팅입니다. 제가 시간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어 이거 이 분 삼십 초 밖에 안 지켜요. 그래서 빨리빨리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룰루님 추천의 흐르는 점토 만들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특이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아이클레이 아주 조금만 만들게요. 이만큼만 만들 건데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요. 음, 저는 이거를 되게 많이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고요. 원래 보통 만들 때는 물이 아이클레이의 반절입니다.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고요. 뜨거워진 데선 섞는 거 잘 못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 이게 일 분 데피온 모습이고요. 룰루님은 어, 만드는 곳이 적어, 좁아가지고 잘 된 것 같은데 저는 넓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십 초 데피고 왔고요. 똑같이 얘를 계속 계속 섞어주세요. 어, 룰루님은 아이클레이가 되게 부드러웠었는데 저는 좀 굳었어요. 그것 때문에 저는 잘 안 섞이는데 십 초 데피시고 이렇게 하세요. 완전히 물처럼 드셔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섞었습니다. 이런 딱풀, 아니 목공풀 같이 이런 데로 으깨면서 하셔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을 많이 넣으시면은 <clears throat> 물을 많이 넣으시면 약간 액체 괴물처럼 잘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거 잘하면 삼 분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이 부에서 봐요. 음, 빠이. 그리고 주변 소리 시끄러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까 목소리 껐었는데 갑자기 엄마 아빠가 오셔가지고 목소리 작아진 겁니다. 빠잉.